반갑습니다. 오늘 네 여러분 십팔 일차 모닝 요가 지금 바로 매트에서 시작할게요. 다리에서 tabletop 포즈로 시작을 할 겁니다. 양 손가락은 부채를 펼치듯이, 펼치듯이 쫙 펼쳐 나의 검지 손가락이 매트 앞을 향하게 해주세요. 어깨가 뒤쪽으로 오거나 또는 어깨가 손목보다 앞쪽에 있지 않도록 나의 어깨와 손목은 수직이 되게 해주세요. 나의 손의 너비는 어깨 너비입니다. 골반은 무릎 위에, 무릎이 골반 아래에 오도록 만들어주세요. 초보자분들 중에 이 tabletop 포즈를 제대로 못 잡는 분들도 꽤나 많더라고요. 영상 또는 사진을 찍어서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시고 자신의 올바른 정렬에 tabletop 포즈를 몸에 익히는 게 아주 아주 기본적으로 꼭 필요합니다. 자, tabletop 포즈를 정확하게 만들었다면 지금 cat and cow로 시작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배꼽은 툭, 시선은 정면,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위로 끌어올릴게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시선 배꼽 등을 힘껏 끌어올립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시선 배꼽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나의 가슴을 앞으로 끌어당기세요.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의 바른 정렬을 유지했다가 내쉬면서 이번엔 시선을 나의 오른쪽 엉덩이 골반을 바라보시고 오른쪽 엉덩이도 오른쪽으로 끌어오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의 긴 정렬 내쉬면서 시선은 왼쪽 골반을 바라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오른쪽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왼쪽 옆구리가 꽉 조여드는 느낌 받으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마지막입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옆구리 꽉 조이며 자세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셋, 둘, 하나. 천천히 척추의 바른 정렬을 유지해줍니다. 자, 지금 나의 오른 다리를 어디까지요? 위로 발끝을 밀어 올린 상태로 나의 무릎이 골반 높이까지 들어 올리게, 이때 나의 허리를 떨구는, 떨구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복부를 단단하게 잡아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엉덩이 바깥쪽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지만 무릎을 최대한 골반 높이까지 발끝은 하늘을 향해 끌어올려주시고 배가 처지지 않도록 복부 단단하게 한 번 더 조여주세요. 천천히 무릎을 제자리로 내려놓을게요.
다시 반대로 이번엔 나의 왼다리를 발끝은 하늘을 향해 밀며 무릎의 각도 구십 도 유지하며 무릎이 골반 높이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엉덩이 조이며 끌어올렸다가 역시 복부 단단하게 만들어요. 내쉬면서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 무릎을 끌어올렸다. 이번엔 나의 골반을 오른쪽으로 열어주세요. 발끝을 왼쪽으로 기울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척추의 바른 정렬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 이번엔 반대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열어요. 시선은 여전히 바닥인 상태고요. 몸통은 바닥, 하지만 골반은 측면으로 열어요. 트위스트가 일어났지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골반 복부 당겨요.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오른 다리 내쉬면서 무릎을 들어 하체는 트위스트, 상체는 바른 정렬을 유지하고 있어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입니다. 반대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들어 하체 트위스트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로 후 돌아갑니다. 별거 아닌데 은근 힘들어요. 딱 한 번만 우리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 다리 내쉬면서 무릎을 들고 골반을 엽니다. 상체는 바닥을 향했어요. 호흡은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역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열어 상체는 바닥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나의 손끝, 손끝을 밖으로 돌려 몸쪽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골반을 낮춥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낮출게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낮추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낮춘 상태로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좋아요. 천천히 내 몸을 일으켜 이번에 다시 tabletop으로 돌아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오른 무릎을 이번에는 옆으로 측면으로, 이때 골반이 들리는 게 아니고요. 내 몸통은 여전히 바닥을 바라본 상태에서 나의 고관절과 엉덩이 힘을 줘서 오른 무릎을 골반 높이까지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낮춥니다. 이번엔 나의 왼다리를 역시 골반 높이까지 들었다가 천천히 낮추면서 저를 잠깐 볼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나의 왼발끝은 사십오 도 뒤쪽으로, 나의 발끝이 서로 살짝 만나게 무릎은 최대한 열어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줄 거고요. 팔은 위로 끌어올려 시선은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바라볼게요. 엉덩이에 힘을 꽉 주고 엉덩이를 앞으로 꽉 쥐어짜면서 양쪽 엉덩이에 모두 힘이 들어가게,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전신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 팔까지 끌어올려 나의 가슴도 활짝 열어주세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실 때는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이때 척추 정렬에 주의하셔야 되겠죠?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반대쪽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면 왼다리, 내쉬면서 오른발 사십오 도 발끝 그대로 엉덩이는 꽉 짜면서 배는 앞으로, 팔은 끌어올려 시선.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처음 시작할 때 자세로 돌아오고요. 내쉬면서 제자리로 내려놓을게요. 급하지 않아요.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천천히 몸 안쪽에서부터 열을 끌어내면서 우리 같이 해봐요. 자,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 다리를 바깥쪽으로 내쉬며 발끝 살짝 만나요. 엉덩이 꽉 짜면서 시선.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앞으로, 팔은 위로, 시선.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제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오른 다리 만날게요. 다시 한번 오른 다리를 든 상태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나의 왼다리 만날게요. 다시 한번 왼다리를 든 상태로 돌아왔어요. 제자리로 내려갑니다. 와, 너무 힘들다. 별거 아닌데 마지막 한 번만 더 같이 해봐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꽉 짜면서 시선. 호흡 세 번 할게요. 셋, 둘, 엉덩이 계속 앞으로 짜요. 하나, 들여 마시는 숨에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 마지막 한 번만 더 함께해요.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 내쉬면서 엉덩이 앞으로 힘껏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수고하셨어요. 우리 양팔은 앞으로 보내 puppy 포즈 함께 할까요? 골반은 무릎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어깨를 지그시 누르며 이마 또는 턱이 바닥에 닿게 호흡합니다. 어깨 충분히 이완시켜 주실 거고요. 숨 참지 마시고 호흡. 천천히 어깨를 들어 골반을 뒤꿈치 쪽으로 낮출게요. 그대로 이마가 바닥에 닿게, 양손 손등이 바닥에 닿게 차일드 포즈로 잠시 호흡합니다. 그대로 나의 양손 발 뒤꿈치를 잡고 이마가 바닥에 닿아 있는 그 상태 그대로에서 골반을 들어 나의 손은 뒤꿈치를 꽉 잡아요. 엉덩이는 계속 위로 끌어올리면서 나의 어깨, 허리가 충분히 이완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골반을 낮춰 이번엔 고개를 들어서 좀 더 정수리 쪽으로 바닥에 닿게 할 거고요. 한 번 더 골반을 들면 아까보다 목 뒤가 더 이완될 거예요. 호흡합니다. 손을 꽉 잡아서 엉덩이는 계속 위로 밀어요. 어깨랑 목, 등, 허리 충분히 이완되게 해줄게요. 그대로 천천히 골반을 낮출 거고요. 등은 동그랗게 말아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그대로 양손은 뒤쪽에 손끝을 세워 바닥에 놓을 거고요. 나의 가슴을 최대한 앞으로 밀면서 시선도 끌어올리고 이번엔 내 몸의 앞부분을 충분히 이완할게요. 천천히 가슴부터 낮출 거고요. 그대로 편안하게 제자리 시선 배꼽에서 들이마시는 숨에 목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내쉬며 제자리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반대로 갈게요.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한 번만 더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천천히 고개를 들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고관절을 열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게 하지만 내 몸 역시 시원하게 풀어주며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내일 만나요.